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 목요일이죠. 지금 뉴스에는 지금 난리가 아니죠. 태풍이 온다고 지금 카눈 오다가 빨리 일본으로 가더니 중국으로 가더니 가버려야 되는데 아무 탈 없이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비껴가던가. 오늘 지금 현재로서는 수원에는요, 비가 하루 종일 오는데 평상시처럼 와요. 바람도 안 불고. 다행히 이렇게만 좀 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국지성으로 쏟아지면 큰일 나죠. 저는 또 목요일날 두 번째 차량 리뷰를 또 시작했는데 점심시간이네요. 벌써 오전에 좀 바빠가지고 이 차량 렉스턴 슈퍼 렉스턴이죠. 4륜구동. 옛날에 참 RV 하면은 쌍용차가 최고였는데 사륜구동에 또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시골에서 산에서 농사 아니면은 뭐 더덕, 산삼 캐러 다니시는 분들이 딱 좋아할 만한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차가 되게 예쁜데요. 1인 신조. 한 사람이 새 차 사가지고 여기저기 타던 차량이에요. 그래서 괜찮은 차길래 제가 매입을 했는데 오일 갈고 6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되는지는 확인해 드리고요. 지금 시운전 해봤지만 비가 오니까 안에서만 시운전 해봤습니다. 데크보드 쳐보고 이상 없네요. 자, 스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슈퍼 렉스턴 4륜 RX4의 브라운 에디션, 브라운이면은 저 안에 실내도 저기 브라운 색깔이고 시트가, 연식은 2011년 5월에 2011년 형식이고, 오우, 키로수가 깡패인데요. <laughs> 83,227km 주행한 차량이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 자, 이거 뭐요, 사고도 하나도 없네요. 사고도 단순도 안 하고 무사고, 뭐 진짜 요 근래 들어서 최고 퀄리티 높은 가성비 최고인 차량 가져온 것 같습니다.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라이트 보시면은 백화 현상 없습니다. 그릴은 이게 쌍용 마크죠. 자, 그릴 역시 물때는 좀 있지만 까지거나 뭐 녹슨 거, 그 다음에 해진 것도 없어요. 깨진 것도 없고, 여기서 이제 본네트 열 때 여기 있습니다. 스위치가. 일부러 뭐 깨진 게 아니고 처음 봤을 때는 깨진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여기에 이게 이제 본네트 여는 스위치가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된 거더라고요. 반바도 보세요. 깨끗하죠? 센서가 두 개, 투톤이죠. 투톤. 그리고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이 양호하고, 안개등도 뭐 깨끗하네요. 양쪽 단차도 없고, 본네트도 보세요. 돌방 문콕 스크래치 없고, 그냥 뭐 거시기합니다. 앞유리도 뭐 모래 맞은 자국도 하나 없네요. 돌방도 없이 양호하고 휀다 투톤인데요. 여기가 조금 여기가 찍히고 쓸렸는데 여기 위에 철판은 휀다는 이상이 없네요. 날파리 모기 없이 양호하고 뭐 타이어도 새거 타이어. 야, 이거 뭐 휠도 이제 이게 도금이죠. 쌍용 휠 기스는 좀 있지만 예쁘죠. 백미러 램프는 없네요. 이 기스는 있는데 터치한 자국 보이고 깨진 거 없습니다. 투톤 앞문에 보시면은 하나, 둘, 두 개가 이제 모기가 있어요. 모기고 몰딩, 이게 옛날에는 진짜 최고 예쁜 차였죠. 멋있는 차였죠. 예쁜 게 아니라. 발바지도 있고 roof rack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뒷문 역시도 하나, 둘, 셋, 넷 날파리는 있어요. 이만큼이 없는 게 이상한 거죠 뭐. 자, 그리고 뒤에 휀다는 투톤, 이제 이게 가니쉬라고 해야 되나, 여기 조금씩 그 터치한 자국 보이고요. 위에 철판, 위에 휀다는 날파리 모기가 없고 터치한 자국도 없습니다. 아, 여기가 날파리 하나 보이는데 살짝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니까 반사돼서 보이네요. 타이어는 새 거에 휠 기스가 조금씩 있고요. 와, 타이어가 금액만 해도. 자, 뒤에 보시면은 대로등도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이 양호하고, 이제 후진등이죠. 팜바도 보세요. 팜바도 마후라는 하나네. 센서 3개, 투톤 칼라. 야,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예쁘네요. 차간거리 액세서리도 깨진 거 없습니다. 양쪽 이상 없고요. 단차가 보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이제 브레이크 등이고 스포일러, 안테나, 샤크 안테나도 있네요. 뒤에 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이 잘 돼 있고, 이 안테나도 아주 선명하네요. 이제 뒤에 브러쉬, 여기 워시액 나오고요. 여기 뭐 후방 카메라도 있고, 뒤에도 깨끗하죠, 몰딩. 야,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까요? 트렁크도 뭐 위에 이제 사물함 돼 있는데 털이개도 있고, 야, 소화기, 뭐 책자가 다 있네요. 삼각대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매트도 이제 깔아놨는데, 진짜 이게 올리면은 또 사람 탈 수 있고, 오, 사용감도 별로 없어요. 일이 신조다 보니까 와, 진짜 뭐 이런 차 누가 가져갈지 모르지만 아주 눈이 보배죠 뭐. 눈이 보배. 자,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이 양호하고요. 가니쉬도 흠집 하나 없네요. 타이어 새거에 휠은 기스가 조금씩 있고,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어요. 투톤 역시도 이상 없고 발받이도 깨끗하죠. 그리고 앞문도 터치한 자국도 없이 아주 상태 좋아요. 모기 파리 없습니다. 백미러는 여기 조금 터치한 자국 보이죠? 깨진 거 없이 양호하고, 이쪽 roof rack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 휀다 보시면은 휀다도 상태 좋아요. 야, 이번 흰색이 투톤에 뭐 이번 주 가장 핫한 차량 같은데요. 타이어도 새거에 휠 기스, 도금휠 조금씩 기스는 있지만, 야, 이 차량은 무조건 별이 7개예요. 뭐 타이어 4짝 새거에 휠도 그렇게 기스도 별로 없고, 날파리 모기는 있지만 그래도 심한 정도는 아니고 흠잡을 데가 하나 없습니다. 별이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썬팅도 흠집 없죠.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도어 트림 보세요. 도어 트림도 옵션이 많아요. 미니 스피커에 우드도 이제 밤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괜찮죠. 시트는 이제 브라운 초콜릿색이죠. 그 메모리 시트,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도어 캐치 까칠한 것이 양호하고, 윈도우 스위치 4개. 여기 이제 도어등 잘 들어오죠. 컵 홀더 보세요. 스피커도 뭐 완전 해병대 반지 끼운 것 같은데. <laughs> 야, 여기는 이제 사륜 스위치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죠. 아, 시트가 약간 까졌습니다. 찢어진 건 아니고요. 까진 건데 이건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등받이는 뭐 까진 거 없이 찢어진 거 없이 양호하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보세요. 끝내주죠. 우드도 보세요. 아, 뭐 다 끝내주네요. 조수석 시트도 약간 가해가 사용감 있고 주름이 있는데 뭐 복원하고 땜빵할 정도는 아닙니다. 특이 A급이고요. 이상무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키는 이제 리모컨 키 2개고요. 83,233km. 18만이 아니고. <laughs> 자, 우드 핸들, 우드도 뭐 끝내주는 위아래 까진 거 없습니다. 핸들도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해진 거 없고 사용감 없습니다. 핸들 리모컨 다 돼 있고요. 그리고 다시방도 보시면은, 야, 다시방 대시보드 사투리 많이 쓰죠. 기스 하나 없네요. 그냥 새 거네 새 거. 먼지때도 없고 까진 거나 줄간 거 뭐 묻은 것도 없고. 여기는 컵 홀더 시가책 10볼트 여기 돼 있고요. 우드도 기스 없고요. 컵 홀더 시가책 10볼트 열선 시트, 프로트 에어컨이고 CD 내비는 이제 싸제로 돼 있는데요. 나오나? 안 되면 되게 해야죠. 진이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이제 에어백도 있고요. 여기 매트는 기본 매트 하이패스 정품이고 썬루프도 있어요. 오, 풀옵션이다, 풀옵션.
썬루프도 잘 되네요. 잘 되고 안경집도 이상 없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요. 자, 그러면은 뒤에 또 설명을 해드려야죠. 뒤에도 보시면은 이제 썬팅 잘 돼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네요. 우드도 앞에 오고 뒤에 똑같지만 진짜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도로 개치 까칠한 것이 양호하고, 여기 뒤에 열선 시트도 있고, 뭐 도어 트림 초콜릿 부자손이네. 이것도 흠집 까진 거 없이 양호하고, 스피커. 야, 뒤에도 보세요. 까진 거 없죠? 해진 거 없죠? 담배빵 없죠? 훌륭합니다. 여기는 팔걸이도 이상 없고, 목받이도 뭐 새거나 다름없고요. 천정 먼지때도 없고, 말이 필요 없네요. 이 차는 진짜. 보세요. 매트도 기본이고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컵홀더 돼 있습니다. 와, 천정도 먼지때 하나 없고요. 별이 뭐 7개 아니라 10개 줘도 안 아까운 그런 차인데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도 보세요. 사륜구동에, 아, 말이 안 나오네. 진짜 너무 좋아서. 보세요. 뭐 녹이 하나 없네. 배터리도 완전히 파랗고요. 정상적인 엔진 소리고, 오일 갈면 더 좋아지고. 야, 이런 차 뭐 놓치면 아깝죠. 이런 차가 가성비 최고 아닙니까? 오래간만에 좋은 차 하니까 기분도 좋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또 소개해 주어서 좋고, 어느 분이 가져갈지 모르지만 선착순입니다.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30만 원 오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타이어 4짝 새 거에 뭐 안에 시트 초콜릿 3개, 안에는 짜 별 7개고, 이런 차 뭐 굳이 오셔서 살 필요가 있습니까? 탁송 받으셔도 되죠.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은 30만 원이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되고요. 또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정말 이번 주에 최고의 핫한 차량입니다. 남의 떡이 커 보이고 놓친 고기가 아깝다 했죠. 그렇지만 이런 차 놓치면 정말 아깝습니다. 버스 지나간다고 손들면 아무 소용없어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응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야, 오늘 태풍도 오고 비도 오지만 이 차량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중고차연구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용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